네, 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한수진입니다. 어, 오늘은 드위 빠담 피탐이라는 자세를 해볼 건데 어, 이 자세 이름은 되게 생소한데 어, 예전에 했던 세투반다 아사나라고 브릿지 자세랑 많이 비슷해요. 어, 그걸 했을 때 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우선은 등 근육 강화, 그리고 복부 사용, 그리고 하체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칼로리 소모와 그리고 근육, 근육, 근력 강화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 바로 들어갈 건데 먼저는 매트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을 하고 그냥 어 제가 누워서 요렇게 누워서 할 거예요. 그 전에 먼저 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목부터 먼저 풀어줄게요. 편안하게 그냥 앉아주시고 발등은 비스듬히 놔도 괜찮은데 불편하시면 그냥 앞바 다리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엉덩살 뒤로 쏙쏙 빼주세요. 그리고 두 손은 그냥 편안하게 무릎 감싸주고 척추를 곧게 뻗어봅니다. 그리고 이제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툭 떨구고 오른손 귀 옆머리 잡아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왼손은 손 떼서 손끝으로 엉덩이 옆에 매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지그시 옆머리 더 눌러주시고 목이랑 어깨 길어질 수 있도록, 멀어질 수 있도록 쭉 늘려주세요. 천천히 중앙 돌아오고 이제 반대쪽으로도 툭 쓰러뜨려주고 왼손으로 귀 옆머리 잡고 바닥 향해 지그시 눌러줍니다. 내 목의 옆선 승모근 쭉 늘어날 수 있도록 부드럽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계속 호흡해주세요. 호흡 멈추지 않고 천천히 손 떼주시고 고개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바로 자세 들어가 볼게요. 그냥 편안하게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그리고 발 뒤꿈치는 최대한 엉덩이랑 가깝게 해주셔야 되세요. 엉덩이랑 가깝게. 그리고 발의 넓이는 골반 넓이 혹은 골반 넓이보다 조금 좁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두 손은 그냥 편안하게 엉덩이 옆에 손바닥 바닥에 붙이고 누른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이, 그리고 가슴도 하늘 향해 쭉 들어 올려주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고, 그리고 어깨가 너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안쪽으로 쏙쏙 집어넣어 볼게요. 등 뒤를 살짝 조이는 느낌 유지하시면서, 그리고 발바닥 더 밀어서 최대한 높이 들어주세요. 목에가, 목에 무리 가지 않도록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발바닥에 힘 꽉 주고 여기서 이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바닥에 엉덩이 달랑 말랑 잠깐 내려와 주세요. 닿지는 않아요. 다시 마시는 숨에 쭉 끌어올려 볼게요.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엉덩이 바닥에 달랑 말랑 천천히 내려와요. 닿지는 않고 다시 마시는 숨에 쭉 엉덩이 끌어올려 주세요. 괄약근 쪽에 힘을 쓴다고 생각하시면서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엉덩이 바닥에 달랑 말랑 마시는 숨에 쭉 끌어올려 주세요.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엉덩이 바닥에 달랑 말랑 마시는 숨에 쭉 끌어올려 볼게요. 이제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은 아래 허리에서 깍지를 껴서 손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어깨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쭉 끌어올려 볼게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바닥에 달랑 말랑 다시 쭉 끌어올려 볼게요. 내쉬는 숨에 다시 내려왔다가 마시는 숨에 쭉 끌어올려 주세요. 다시 내쉬는 숨에 쭉 내려왔다가 마시는 숨에 엉덩이 힘주고 쭉 올려주세요. 한 번 더 내쉬는 숨에 바닥에 달랑말랑 마시는 숨에 쭉 끌어올려 볼게요. 이제 깍지 낀 손 풀어서 두 손 머리 위로 한번 쭉 뻗었다가 그대로 엉덩이 바닥 향해 내려와서 잠깐 휴식, 두 손도 엉덩이 골반 옆에 내려놓습니다. 호흡 한번 고를게요. 이제 일어날 때 근육 놀라지 않도록 한쪽으로 몸을 기울여서 손으로 바닥을 짚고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어, 제가 준비한 자세는 여기까지고 어, 이 자세 한 번만 보여드렸는데 다섯 번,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이거를 이제 좀 익숙해지시면은 한 세 세트 정도 반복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하실 때 최대한 목이랑 어깨는 어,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체랑 복부 그쪽에 힘쓰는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어떻게 근육을 쓰는지 많이 적응이 되실 거예요. 어, 하시면서 또 뭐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